이거 한번 찍어봐.
간절루. 아직은 사람이 없다.
저 풍차도 나오게 좀 해봐. 자, 기운을 받아가. 빨리.
높다.
밑에서 찍어야지. 기운을 받아보자. 가자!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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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거 자전거 그거네.
야, 철로 다 만들었네.
잘해놨다. 이 친구 우리 있네.
다 고철로 만들었네.
뭐요? 패딩에 BTJ라고 돼 있다니까.
아, 이거 다 먹거리네.
이거 뭐? 이거
오, 저 사람도 많이 많대.
그리고
그리고
내가 웃을 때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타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아리아리아리공도 시리시리시리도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번 왔다 가는 인생.
김소영 씨의 무대 이어진다. 역시 소리 질러!
간절곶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박수 한번 쳐보시죠. 사람이라면 사랑한단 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여러분 모두가 대박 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나세요. 대박 대박 나세요. 대박 나세요. 이런 일 저런 일 있겠지만 인생은 즐겁게 모두 모두 대박 나세요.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자는 줄 몰라.
날 따라 따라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착한 척은 그만, 예쁜 척도 그만, 너도 이미 모두 알고 있잖아. 그때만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젠 외로워할 필요 없는 걸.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 당신이 책임져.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감사합니다. 즐거우십니까? 좀 멀죠, 거리가? 제가 가까이 한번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러 갈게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 안녕하세요. 이제 왔습니다. 즐거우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환하게 웃으면서 저를 맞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쪽도! 이쪽이 반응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막 뽀뽀를 날려주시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예, 사랑 많이 받아가세요. 하! 눈물 짓는다. 셋, 넷. 고단했던 삶의 무게에 나는 너를 보내야만 했다. 셋, 넷. 아, 정든 사람아, 정든 사람아. 감사합니다.
품으시고 내년에 이런 한 해로 만들겠다 딱 간직하시면서 이제 카운트다운을 여러분들과 10초 남았을 때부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과거는 지나갔고요. 미래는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가장 소중한 건 지금 여러분 있는 이 순간입니다.
네. 현재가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
자, 이제 저희 조용히 할게요.
자, 여러분들 갑니다. 10, 9, 8, 7, 6, 5, 4, 3, 2, 1.
10, 9, 8, 7, 6, 1.
자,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자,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시작도 김희재 씨가 해주셔야죠.
네.
<laughs> 자, 하나, 예.
자, 그럼 바로 계속해서 무대 이어가 보겠습니다. 김희재 씨입니다.
김희재!
채!
사랑아 제발 내가 쓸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견딜 수 있게. 여러분 손머리 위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가슴이 아팠어. 밤이 되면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 이별하면 감기처럼 몸살도 나나봐. 보고파서 병이 심해져. 약을 먹어도 병원에 가도 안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